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장판을 시공하려고 합니다. 현재 살림을 하고 있는데요. 살림을 하고 있는 집은 공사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짐을 다 옮겨야 되기 때문에 시공하기도 힘들고 또 잘 깔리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최선을 다해서 잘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이 한 16평 정도 나옵니다. 상당히 큰 실내인데요. 기존에 있던 장판을 걷어내고 있습니다. 시공할 장판은 LG 장판으로 시공할 겁니다. 먼지가 많이 납니다. 마스크를 쓰고 해야 됩니다. 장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세먼지하고 장판 밑에 있는 먼지 때문에 폐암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에 공사하시다가 암 걸리신 분이 되게 많습니다. 항상 현장에 들어오게 되면 현장이 열악합니다. 네, 기존 바닥은 걷어냈습니다. 시공 장판 전에 시공된 거는 걷어냈고, 바닥을 청소 후에 장판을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공하려고 하는 장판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바닥을 청소하면서 재단을 해야 됩니다. 폭이 1800 정도 나오는데요. 롤을 쓰기 때문에 재단을 잘해야 또 장판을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수로 해서 길이하고 폭을 재서 재단을 치수에 맞게 재단을 합니다. 네, 바닥을 깔고 있습니다. 이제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겹치는 부분을 나중에 절단을 할 겁니다. 보통 습기 딴다고 많이 하는데 겹치는 부분을 하나로 잘라서 하나로 용착 본드를 이용해서 접합을 하게 됩니다.
온도가 낮은 겨울철에는 실내 온도가 22도 이상을 난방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장판이 잘 펴지기 때문에 보통 운다고 많이 하는데요. 난방 온도를 충분히 올려서 장판이 쫙 펴질 수 있게 시공을 하셔야 됩니다. 용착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겹치는 부분은 따서 준비를 했고 이음새 부분을 용착제로 접착을 해줍니다. 네, 이음매 부분을 따고 있는데요. 보통 습기 딴다고 많이 하는데 이 작업이 중요합니다. 접착 부분에서 벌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네, 두 개가 겹친 상태에서 커팅을 했었고, 네, 일자로 잘 나왔습니다. 이제 용착제로 접착을 할 겁니다. 용착제로 이음매 부분을 접착하고 있습니다. 몰딩하고 벽 장판하고 실리콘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몰딩하고 장판 사이가 많이 벌어지는 경우는 장판을 올려서 커팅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틈 사이가 많이 벌어지게 되면 실리콘이 많이 들어가고 보기도 안 좋기 때문에 장판을 이렇게 태운다고 많이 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여기는 몰딩하고 장판 사이를 실리콘 마감으로 하였습니다. 네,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장판 까는 경우에는 짐 정리도 되고 청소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살림이 있는 상태였는데 그래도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환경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따뜻한 봄은 우리 곁으로 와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